이월 국회 대정부 질문 마지막 날인 오늘 교육, 사회, 문화 분야에선 현안인 지방행정통합 문제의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야당은 현재 추진되는 행정통합이 빈 껍데기라고 주장했고 여당은 야당이 발목을 잡는다고 맞섰습니다. 첫 소식 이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무총리를 불러세운 국민의힘은 현재 정부 여당이 추진 중인 지방행정통합이 실질적 권한 이양 없는 빈 껍데기라고 지적했습니다.
껍데기 구역 개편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있거든요. 과감하게 좀 권한 이양을 할 수 있도록 총리께서 더, 좀 더 전향적으로.
현재까지 있던 것에 더해서 사 년간 이십 조가 더해지는 것이고,
민주당은 야당이 건건이 꼬투리 잡으며 행정통합 추진을 발목 잡고 있다고 맞섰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특별법 통과 저지 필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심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월 말까지 관련 법이 본회의를 통과하지 않으면 사실상 해당 지역의 이 광역시도 통합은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민주당이 내란 세력을 뿌리 뽑아야 한다며 철저한 수사를 촉구한 이 차 종합특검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특검이 무리하게 수사하고 기소했다는 것이 법적으로 증명됐어요. 따라서 특검을 사실 특검하는 게 맞아요.
이 차 특검에서 지금 지적하신, 아, 그러한 부분에 아쉬움이 없도록 철저하게 하기를 기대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설치하겠다는 부동산 감독원도 지나치게 과도한 권한을 주는 거라고 비판했고 정부는 여러 조건을 따라 투기 세력만 수사하게 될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KBS 뉴스 이수민입니다.